이걸로 끝이다. 도망쳐보시죠.
무럭무럭 자라라. 물러설 수 없어요. 목마르다고.
이걸로 끝이다.
무럭무럭 자라라.
도망쳐보시죠.
물러설 수 없어요. 목마르다고.
이걸로 끝이다.
무럭무럭 자라라.
도망쳐보시죠.
목마르다고. 물러설 수 없어요.
이걸로 끝이다.
무럭무럭 자라라.
도망쳐보시죠.
목마르다고. 물러설 수 없어요.
이걸로 끝이다.
무럭무럭 자라라.
도망쳐보시죠.
목마르다고. 물러설 수 없어요.
이걸로 끝이다.
무럭무럭 자라라. 물러설 수 없어요. 목마르다고.
이걸로 끝이다. 도망쳐보시죠.
무럭무럭 자라라. 물러설 수 없어요. 목마르다고.
이걸로 끝이다.
무럭무럭 자라라.
도망쳐보시죠.
무럭무럭 자라라. 목마르다고.
도망쳐보시죠.
물러설 수 없어요. 무럭무럭 자라라.
이걸로 끝이다.
목마르다고.
도망쳐보시죠.
물러설 수 없어요.
석류맛 쿠키, 또 우릴 방해할 셈이야?
어째선지 예전보다 더 보기 좋아 보이는군요. 안색도 밝아졌고 살도 찐 것 같고요.
천만에, 난 저지방 쿠키야. 우릴 막아봤자 소용없어. 어둠 마녀 쿠키를 물리치고 왕국을 퓨어 바닐라 쿠키에게 돌려줄 거야.
용감한 쿠키, 당신이 제일 지긋지긋해요. 제 모든 것을 걸고 싸우겠어요. 온몸이 조각나는 한이 있어도.
이걸로 끝이다.
무럭무럭 자라라. 목마르다고.
도망쳐보시죠.
물러설 수 없어요.
이걸로 끝이다.
무럭무럭 자라라. 목마르다고.
도망쳐보시죠.
물러설 수 없어요.
이걸로 끝이다.
무럭무럭 자라라. 목마르다고.
도망쳐보시죠.
물러설 수 없어요.
이걸로 끝이다.
무럭무럭 자라라. 목마르다고.
도망쳐보시죠.
물러설 수 없어요.
이걸로 끝이다.
무럭무럭 자라라. 목마르다고.
쉴 수 없어.
이 정도면 도움이 됐겠죠?
우후! 우리가 또 이겼다!
정말로 그럴까요?
바닥이
으아! 떨어진다!